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 우리 NCT 일이칠 질주 새 바- 앨범 발매 기념 기자회견의 엠씨를 맡게 된 제재라고 합니다. 예, 아, 우선 감사합니다. 어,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어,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요. 우리 하반기 인기 가도의 질주를 달릴 NCT 일이칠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행사 예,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 지체할 것 없이 바로 우리 멤버들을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 예, 멤버들 주, 준비됐으면 괜찮으실까요? 예, 준비됐으면 나와주세요. 네, 다 올라와 주셨죠? 우리 기자님들을 위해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왼쪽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네, 조금씩 이동한 후에 예, 붙어서 왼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 계신 기자님들께 예, 어, 아주 뜨거운 열기로 사진을 찍어주고 계신데요. 자, 이번엔 오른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 한번 예, 좋습니다. 자, 이번엔 다른 포즈로 한 번만 더 촬영을 할게요. 우리 이번에 신곡 질주를 표현할 수 있는 어, 멋진 포즈로 왼쪽부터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예, Two Baddies 이 포인트 예, 안무 포즈를 취해주고 계신데요. 네, 왼쪽에 기자님들이 열심히 또 찍어주고 계십니다. 예, 포인트 포즈로 중간 가운데 한번 봐주실게요. 좋습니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멋진 사진 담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충분히 찍으셨으면 저희가 착석을 해서 진행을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의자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